내년 초부터 시작할 코로나십구 백신 공급을 앞두고 오늘부터 kbc는 지역의 백신 유통과 관리 실태를 점검해 보겠습니다. 먼저 삼천 명에 가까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에게 접종한 대상포진 생백신의 유통 과정을 살펴봤더니 콜드체인이 잘 관리되지 않은 정황이 곳곳에서 발견됐습니다. 이준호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.
회색 조끼를 입은 남성이 황토색 종이 상자들이 실린 수레를 끌고 건물 안으로 들어갑니다. 이에서 팔 도 사이의 온도 관리가 필요한 대상포진 생백신을 곡성군 보건의료원으로 운반하는 장면입니다. 이 영상을 촬영한 시간은 지난해 오월 십칠일 오전 열한 시 사십삼 분. 당시 기온은 영상 이십육 점 칠 도 안팎까지 올랐는데 생백신이 콜드체인 유지가 쉬운 아이스박스 대신 종이 상자에 담겨 옮겨졌습니다. 당시 담당 공무원은 수령한 백신 이천여 개를 모아 수량을 세고 건물 일 층과 이 층 냉장고에 모두 넣기까지 십에서 이십 분 정도가 걸렸다고 증언했습니다. 그 사이 상당수의 백신이 종이박스에 담긴 채 상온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환경에 놓인 겁니다.
내려서 보면은 그 접종실에서 이렇게, 이렇게 개수를 이렇게 세고 제조 번호에 맞는 것인지 확인하고 여기 여기 냉장고 이렇게 해서 다 분배를 하잖아요. 뭐 한 이십 분 안에 보관이 되거든요.
현행 제도에서 백신을 냉장 차량으로 출하할 때 어떤 수송 용기를 사용해야 하는지 제약을 두고 있지 않은데 종이 상자에 담긴 백신이 상온에 상당 시간 노출되면 이에서 팔 도의 온도 유지가 쉽지 않습니다. 이날 곡성군이 보건의료원을 포함한 세 곳의 장소에서 수령한 생백신은 모두 삼천 개. 콜드체인이 잘 유지됐는지 백신을 운반한 차량의 동선을 추적했습니다. 오전 열한 시 오십칠 분 백신 구백팔십 개를 보건지소 두 곳에 운반해야 하는데 납품 장소에 곧바로 가지 않고 인근 전통시장에 들러 주차를 시도합니다. 십 분 가까이 지난 낮 열두 시 육 분 주차된 차량은 내부의 운전자가 보이지 않고 차의 시동도 꺼져 있었습니다. 이후 백신 운반 차량이 납품 장소에 도착했다고 기록된 시간은 주차 이후 한 시간 정도가 지난 오후 한 시 십 분. 이곳 주차장에서 도착지까지 차로 평균 십삼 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거리인데도 오십 분가량이 추가로 더 걸린 겁니다.
차량이 주차된 최대 오십 분 동안 대기 온도가 이십육에서 이십팔 도까지 오른 고온의 환경에 백신이 장시간 노출됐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. 이에 대해 백신을 운반한 운전기사와 업체 측은 당시 백신 유통 과정에 문제가 없었는지 묻는 취재진의 질문에 어떠한 입장도 밝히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.
저희들은 원칙적으로 그 취재에 응하지 않겠습니다.
해당 백신의 의학적 조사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됩니다.
안전성에 문제가 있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. 이미 접종한 어르신에 대해서는 이상 사례가 없는지 국가에서도 확인하고 모니터링 할 수 있어야 되고요.
지난 구월 인플루엔자 백신 사태에 이어 지역 내 일부 백신의 장시간 상온 방치 정황까지 콜드체인 관리 문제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kbc 이준호입니다.